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우선 지난주 토요일에 진행했던 입춘대길 강연회 잘 끝마쳤습니다. 다시 한번 찾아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드릴 이야기는요, 올해 대구의 괜찮은 입지에 대한 이야기인데, 제가 원래 토요일에 강연을 했던 내용 중에 일부분이에요. 다만 제가 경제 파트여서 입지에 대한 내용이 좀 부족했었고, 그리고 빠르면은 내일 정도쯤에 매일신문에 기사로 나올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최소한 제 구독자들한테 먼저 그리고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미리 이야기를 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사를 보면요, 고금리에 짓눌렸던 집값 바닥 쳤나, 선진국 집값 바닥 찍었다고 하고 우리나라도 안정세라고 합니다. 그것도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나라에서 이야기했는 게 아니라 해외에 있는 신문에서 벌써 그렇게 언론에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미국의 고금리 시장에 적응을 했다, 또는 올해 금리 인하가 예상된다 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움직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실제 대구의 핵심 지역에 있는 신축 아파트들은 가격이 조금 조금씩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아파트, 사람들이 선호하는 입지, 신축 아파트, 이런 것들을 먼저 선택하셔야 돼요. 다만 이런 거 살려고 하면요, 최근에 내가 원하는 가격에 살 수는 없을 겁니다. 왜? 작년 초를 기점으로 해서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고르기는 좀 힘든 시장은 분명합니다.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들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리고요. 예시로 보여드린 아파트들처럼 본인이 공부를 하시면은 어떤 지역에 어떤 아파트가 오르고 있다, 그리고 어떤 지역에 어떤 아파트가 떨어지고 있다 라는 것을 비교해서 선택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요, 힐스테이트 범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 이천이십삼 년 초 십이억 내외에서 바닥을 다지고 가격이 반등하고 있는 거 보이죠? 그리고 전고점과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올랐습니다. 범어 사동의 신축이나 준신축을 보면요, 아파트들 가격 반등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의 아파트, 그러니까 교육 인프라가 있는 아파트들, 그런 지역의 반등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중구의 핵심 지역 대장 아파트죠. 남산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억 원 돌파 거래가 있고 난 이후에 이천이십이 년 말에 육억 원까지 떨어졌다가 그 뒤로 아파트 가격이 반등하고 있죠. 이 지역의 신축 아파트들 가격을 보면은 반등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더블 역세권, 어, 입지가 좋잖아요. 검색해 보시면요, 이 지역 신축 아파트도 오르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구 신축 아파트 볼게요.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동일하죠. 이천이십이 년 말을 저점으로 반등하고 있죠. 태평로의 신축 아파트들, 그 입주 물량이 많아서 힘을 못 받고 있는데 매물을 소화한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 반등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들 주변 보면요, 좀 그래요. 앞으로 매물이 줄어들고 나면은 그 지역도 가격이 조금씩 또 오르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동구의 이안 센트럴티입니다. 여기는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가격도 반등을 하지만 거래량도 증가를 하고 있죠. 전체적으로 좋은 입지와 사람들이 선호하는 아파트들 가격 반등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지역의 대장 아파트, 신축 아파트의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데 대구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을 보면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했고 올해는 영 점 육 퍼센트 하락. 주간을 보면요, 매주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죠. 최근에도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게 평균의 함정이에요. 청라언덕역에 있는 남산자이 하늘채 아파트 가격은요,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저점으로 계속 반등하고 있고요. 논공 청구타운은 외곽이면서 구축 아파트로 가격이 계속 하락을 하고 있죠. 이 둘을 합해서 평균을 내버리니까 대구 부동산이 하락하고 있다라고 나오는 겁니다. 자, 이거를 정리해서 이야기하면은 십억 원 아파트가 십일억으로 상승을 합니다. 그러면은 일억 원 상승, 십 퍼센트 상승을 했죠. 일억 원 아파트가 구천만 원이 되었어요. 천만 원 하락, 십 퍼센트 하락을 했죠. 부동산 시장에는요, 절대적으로 구천만 원이라는 자금이 더 투입이 되었는데 통계표에는 십 퍼센트 상승, 십 퍼센트 하락이라고 해서 평균을 내버리니까 영이라고 떠버리는 거예요. 즉, 대구의 입지가 좋은 신축 아파트의 가격은 오르고 있는데 외곽 지역 또는 비선호 지역 또는 구축 아파트들 가격이 떨어지니까 이거를 전체적으로 평균을 내버리니까 대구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자면요, 대구의 전체적인 모습은 하락이 나옵니다. 네, 그거는 인정해요. 하지만 사람들이 선호하고 관심 있는 지역 또는 인프라가 좋은 아파트의 가격은 조금 조금씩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만 외곽의 구축 아파트, 비선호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아직까지는 조정을 보이고 있죠. 결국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되는 아파트는요, 대구의 중심지, 교육, 교통 등의 인프라가 좋은 지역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